고요한 바다가 있었습니다. 평화로운 바다에 괴물이 나타났어요. 괴물이 나타났다. 빠빠빠빠빠빠빠빠 빠빠 빠빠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갑자기 지진이 일어났습니다. 으아, 지진이 어쩌고 저쩌고 무슨 일이 어, 아, 와, 어, 어, 그래 그래, 어, 아우 맞아 맞아, 아, 아, 와, 으, 아, 과, 과, 으아, 흔들려, 어떡해 어떡해, 으, 아, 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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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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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 나간다. 다시 나타났고 이번엔 안 통한다. 빨리 좀 하자. 그럴 시간 없다. 공격 한 번 쉽군. 아하. 으, 으아, 아, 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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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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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쾅. 응? 뭐지? 이 편안한 기분은? 응. 응. 나 지금 뭐하냐? 부시. 까, 살려줘, 살려줘. 어, 살았다. 이게 나와. 어? 어? 우와, 콰, 콰. 빠바바바바바 바바.
다시 한번 도전! 내가 공격한다. 이번 내 차례라고. 흠, 이따 이 악어 같은 놈은 괴물처럼 안 생긴 이상한 물고기 같은 놈이야. 으아! 흠, 저 폭은 까! 대! 으아! 말, 포근한다는 말 취소, 취소! 야, 멍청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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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멍청아, 바보야! 아, 아. 으. 영원한 영웅의 도전은 영, 영웅의 도전은 영원한 도전. 기어! <coughs> 기어, 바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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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영웅의 도전은 영원한 도전이라니까. 한 번 더 도전! 광광, 이번엔 이길 수 있어. 구멍이다. 틈이 있어. 들어가자. 아니, 아니. 속에서 때리고 있음. 나 여기 너무 편하다. 조금만 누워 있어도 될까? 아... 아니, 금 그냥 내려. 예, 나 쓰러졌다. 꽥. 이것으로 그저들의 승리가 되었습니다. 끝. 끝이라고요. 어? 끝이라고. 어, 왜 안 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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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다. 끄다, 끄다. 왜 안 꺼? 어? 왜 안 끄는 거야? 왜 안 꺼? 왜 안 꺼? 왜 안, 왜 안 끄냐고? 어? 응? 왜 안 끄지?